안녕하세요 사랑님들, 연희언니입니다. 한일가왕전 시즌투가 지난 칠월 이십구일 경기도 고양시에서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 진행된 첫 녹화 후에 정말 많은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셨을 텐데요. 드디어 엠비엔에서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 이공이오 한일가왕전이 첫 방송됩니다. 한일가왕전은 총 육 부작으로 진행되는 이번 시즌은 한국과 일본의 심사위원이 함께 평가하며 일 대일 국가 대항전 형식으로 매회 한국과 일본의 가수가 짝을 맞춰 맞대결을 펼치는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트로트를 넘어 발라드, 락, 팝, 삼바 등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는 다채로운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모두 사로잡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오늘 한일 가왕전에서 가장 주목받는 가수 중 한 명으로 가수님의 무대에 대한 기대가 그 어느 때보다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지난 이십칠일 한일 가왕전 홍보 영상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에 공개되며 기대감을 한껏 드높였습니다. 영상 속의 가수님은 강문경 못 보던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라며 출전 소감을 전하기도 했는데요. 이어 강문경표 트로트란 이런 것이다 를 보여주겠다. 제대로 강문경화 해보겠다 라며 자신만의 색깔을 무대 위에 각인시키겠다고 포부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한일 가왕전은 이미 두 차례 녹화를 마친 상태로 많은 사랑님들이 궁금해하는 점은 바로 우리 가수님이 어떤 곡을 선곡했을지 일 텐데요. 과연 가수님이 어떤 한국곡과 일본 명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해서 무대를 꾸밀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수님은 지난번 생파에서 말씀해 주었듯이 이번 한일 가왕전 녹화에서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수위 높은 행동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이는 새로운 무대를 향한 강한 열정과 도전 정신의 표현으로 보여지는데요. 정확히 어떤 행동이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공식적으로 공개되지 않았지만 아마도 무대 퍼포먼스나 선곡에서 이전에 시도하지 않았던 파격적인 변화를 줬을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그동안 무대에서는 볼 수 없었던 장르의 곡을 선택했거나 기존 트로트 곡을 전혀 다른 방식으로 편곡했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이러한 새로운 시도가 심사위원이나 대중에게 어떻게 받아들여질지는 미지수입니다. 제작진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어떻게 편집해서 방송에 내보낼지 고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수님의 과감한 도전을 있는 그대로 보여줘서 화제성을 높일지 아니면 대중이 받아들이기 편안한 방향으로 편집할지 지켜보는 것이 이번 방송의 또 다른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렇듯 강문경 가수님은 누구보다 프로페셔널한 무대를 고집하고 제대로 된 목소리를 얻기 위해 수년간 단련한 과거가 알려지면서 가수님의 진정성이 일본 시청자들에게도 전해지면서 일본 시청자들도 가수님에게 주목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수님의 무대 영상마다 일본어 댓글이 끊이지 않을 정도로 현지 팬들의 관심도 뜨거운데요. 깊은 감성과 안정된 가창력으로 수많은 무대를 장악해온 가수님이 이번에도 한국을 대표하는 목소리로서 한국곡과 일본 명곡을 자신만의 감성과 매력으로 재해석하며 존재감을 드러낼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늘 첫 방송을 기다리는 시청자들은 강문경 목소리는 언어를 초월한다. 어떤 무대에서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있다. 음악으로 국경을 넘었다. 가수님이 만들어내는 무대는 상상만으로도 행복하다. 트로트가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줄 것을 생각하니까 빨리 보고 싶다. 라는 시청자들의 응원처럼 이번 이공이오 한일가왕전 무대에서 강문경 가수님이 어떤 감동과 반전을 만들어낼지 궁금증이 커지고 있습니다. 또한 첫 방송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몇 가지 관전 포인트도 공개되었습니다. 스포츠 경향 기사에 따르면 한가전 첫방 스포 같은데요. 첫방 때 우리 멤버들 필살기 무대 또 감동 무대도 나오는 듯 합니다. 현가 투 때 자체 평가전처럼 심사는 안 해도 심의들이 지켜보고 있는 듯 한데요. 먼저 엠씨 심동엽의 재치있는 입담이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한 참가자의 열정적인 무대를 보고 첫 데이트 때 여성에게 잘 보이고 싶어 전 재산을 탕진하는 남자의 모습 같았다 라는 비유로 녹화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고도 하는데요. 이 비유가 첫 방송의 분위기를 어떻게 끌어올릴지 궁금해집니다. 또한 일본 가요계의 전설로 불리는 콘도 마사히코가 한 참가자의 무대를 보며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포착되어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무대가 그의 마음을 움직여 눈물을 흘리게 한 것일까요? 궁금증을 또한 높이고 있습니다. 마스터 린과 대성도 이건 정말 좋은데 라며 극찬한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일지도 빼놓을 수 없는 관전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예상 못한 룰이 등장해서 출연진과 마스터 모두를 긴장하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치열한 승부가 펼쳐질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한일 가왕전에서 내가 강문경이다를 보여줄 가수님의 무대가 기대되며 한 사랑님의 말처럼 노래 한 소절 한 소절마다 진심이 담긴 가수님의 목소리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깊이 울려 퍼지고 또 무대 위에서 빛나는 순간이 오롯이 전해지길 함께 응원합니다. 사랑님들 오늘 밤 아홉 시 오십 분 잊지 말고 알림 설정 꼭 해두고 티비 앞 일열 미리미리 대기하고 있다가 엠비엔 한일가왕전 첫방송 본방사수 채널 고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연희언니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